걱정 이런 되는 일은 지금껏 절대 안 하는 그런 효자입니다. 제 아들이지만 어려서부터 노래를 너무 잘했고요. 너무 착한 아들이었고요. 지금까지 뭐 걱정하는 일은 하나도 한 일이 없는 그런 착한 아들입니다. 네. <laughs> 부모님한테 이제 뭐 걱정 이런 되는 일은 지금껏 하나도 한 게 없어요. 하지 마라 소리 한 적도 없고 그냥 본인 스스로 알아서 다 뭐든지 혼자 해결을 하고 우리한테 걱정하는 얘기는 절대 안 하는 그런 효자입니다. 어려서부터 쭉 봐왔지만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기회가 안 돼서 일할 때마다 혼자 흥얼흥얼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참 마음이 아프고, 그래서 이 노래를 한번 하고 하는 모습을 좀 봐야 되는데 기회가 없었는데 참 이렇게 기회가 주어져서 너무나 감사해요. 제 아들이니까 뭐든지 뭐 다 노래는 다 그냥 집에서도 이렇게 흥얼흥얼 하고 이렇게 해서 가끔 우리 앞에서 노래를 이렇게 불러주는데, 근데 뽑으라고 한다면 뭐 아침마당 같은 데서 많이 불렀던 이미자 선생님의 이제 섬마을 선생님, 그게 제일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뭐 미스터트롯 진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건 너무 욕심이고, 그냥 저는 한 8위 안에만 들었으면 그렇게 바람입니다. 우리 아들 뭐 항상 노래 잘하는 아들로 엄마는 기억하고 있으니까 긴장하지 말고 그냥 실력 있는 대로 소신껏 잘 불렀으면 좋겠고, 부담이 너무 크면 또 떨려서 노래도 못하니까 마음 푹 놓고 네 실력 많이 발휘하고 편안하게 노래 불렀으면 좋겠다. 아들 화이팅!